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가끔 말해요. 이 남자분들이 그냥 술에 취해서 술값 안 내려고 집, 그 주인, 술집 주인들하고 싸움을 하다가 이 경찰에 에, 뭐 구속되거나 뭐 심, 막 심한 경우에는요. 네. 그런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제가 최근에 나온 사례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술에 취해서 술값을 내니 안 내니 하다가 어, 뭐 십육만 원어치를 드셨다 그래요. 어, 무슨 술을 드셨는지 모르는데, 그런데 돈은 이만 원인가 삼만 원만 내고, 어, 나머지는 그 카드를 줬는데 카드가 이게 또 한도에 걸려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거기서 돈을 내니 안 내니 하고 이제 싸우다가, 근데 문제는요, 이분이 이, 이 술집이 일 차로 온 게 아니고 그 앞에 뭐 다른 또 술집을 전전전 해갖고 한 서너 차례 만에 오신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제 술이 취하니까 이게 또 감정 조절이 안 됐겠죠. 그 술값 내니 안 내니 하고 이제 붙들고 싸우고 이러는 찰나에 한 사람이 또 이제 그, 어, 도망을 가서 경찰에 신고하는 사이에 이 술집 그 주인을 때려갖고 실신을 시킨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경찰이 출동을 했고 결국은 이분은 강도죄로 기소가 됐습니다. 강도죄는 뭐예요? 폭행 또는 협박으로, 그쵸? 음. 돈을 강취하거나 채무를 면하거나 이러면 강도가 되는 거거든요. 아, 이 사례에서 우리 일 심, 이 심에서는 전부 강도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다른 판단을 내놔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 일 심, 이 심에서 강도죄 혐의를 유죄로 인정한 것은요, 이분이 그 술값을 면하는 것이 그 피해자를 폭행한 주된 목적은 아니었다 하더라도 어, 그, 어, 이, 이분이 폭행함으로써 술값을 면하게 된다는 것은 인식하고 있었다고 봐야 된다. 그래서 최소한 이렇게 해서 자기가 술값을 면하겠다라고 하는 아주 뭐 적극적인 고의는 아니라도 우리가 미필적인 고의는, 강도의 고의는 인정된다라고 하면서 일 심에서는 무려 징역 오 년, 항소심에서는 너무 과하다. 그래서 삼 년 유월에 징역에 처했는데요. 어, 대법원 판단은 좀 달랐습니다. 우리 재판부에서는 어떻게 봤냐면은요, 이렇게 강도죄가 성립되려면 강도죄라고 하는 것은 뭔가 자기가 갖고 오려고 하는 불법 영득의 의사가 있어야 된다. 아, 불법 영득을 하거나 또는 불법 영득의 의사가 있어야 되는데, 예컨대 뭐 채권자를 폭행하거나 협박해서 채무를 면탈함으로써 성립하는 이 강도죄, 그러니까 이럴 때 그 불법, 어, 어, 영득 의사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그 뭐죠, 폭력 범죄하고는 좀 구별되는 중요한 표지가 이 그, 어, 폭행하거나 협박할 때 그, 그 사람에게 어떤 채무를 면하거나 아니면 돈을 강탈하거나 하는 불법 영득 의사가 있었는지 이것을 신중하고 면밀하게 판단해야 된다.
그런데 이 행위자가 그 술값을 면, 어, 면탈하려고 도망친 게 아니고 밖에 나갔던 거는 경찰에 신고하려고 나간 사람을 쫓아다녀가면서 신고를 저지하려고 따라다니다가 결국은 예, 그 사람이 신고하고 들어왔을 때, 경찰이 왔을 때는 이 사람은 또 그 뭐죠, 자기가 때린 그 피해자하고 같이 바닥에 드러누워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분의 그 카드를 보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여-, 뭐죠, 그 한도가 넘어서, 어, 결제를 못했지만 그 앞에 전전 다녔던 그 술집에서들은 다 결제를 했더라. 그런 상황을 보자면 이 사람이 술에 취해서 자기가 그 뭐죠, 감정 조절을 못해서 폭행 협박한 것은 협박? 예, 폭행을 한 것은 인정이 되지만 그 사람이 불법 영득으로, 그러니까 술값을 안 낼 생각으로 한 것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해서 그 강도죄의 죄책은 빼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취지로 이제 원심을 파기환송해서 내려보냈습니다. <laughs> 일단 참 그 분으로서는 이 불법 영득의 의사가 있었냐 없었냐를 술이 취했으니까 자기가 뭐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는 그쵸. 만약에 자기가 면하려고 그랬으면 도망을 갔겠지. 그 사람을 따라다니다가 다시 거기 와서 누워서 자진 않았겠죠. <laughs> 더군다나 그 전에 그 자기 카드 갖고 이렇게 서너 차례 이렇게 결제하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 면하기는 했습니다만 구사일생을, 어, 하긴 했습니다만 아무튼 약주들 좀 조심하시고요. <laughs> 조절할 수 있을 정도만 드시고요. 이런 일에 연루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댓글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